이 청년 세무사들한테 자신의 가치는 자신이 정한다라는 얘기예요. 세무사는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. 끊임없이 공부해서 나의 지식을 고도화시켜야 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또한 그러한 나의 실력과 지식을 또 주변에 알려야지만 또 고객이 들어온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부지런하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. 그러한 총칭해서 그 가치를 내가 정한다. 정하기 나름이라는 거죠. 이 세무사라는 자격은 다른 타자격사하고는 다르다라고 생각합니다. 아마 고객 또는 우리가 하는 일, 이걸 보면 느낄 수 있거든요. 세무사는 국가와 국민 사이에서 일을 하는 자격사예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공적이고 고도의 윤리성을 갖는다라고 하죠. 세무사의 진정한 가치를 좀 느꼈으면 하고, 그러한 가치는 결국 자기 자신이 만들어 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그런 거를 좀 안다면 좀 더 우리 하는 일 자체도 자부심이 생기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나의 가치를 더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